89살에 세상을 떠난 분이 계신데요. 이분의 그 마지막 숨결이 숨을 쉰 그 순간은 그 아내와 딸들이 함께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은 숨결이 점점 약해져 가고 또 숨 쉬는 횟수가 점점 줄어서 마침내 숨이 멈출 때까지 가족들이 옆에서 지켜보는 가운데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그 천국으로 조용히 떠나셨답니다. 이분이 떠나시자 한때 살아 계셨을 때에 계시던 그 공간이 비었어요. 이제 빈 공간이 됐죠. 단지 추억과 기념이 되는 물건들만 그분을 생각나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족에게는 언젠가 또 다시 만난다는 희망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 희망이 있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태어나서 첫 숨을 쉬었을 때 하나님이 거기 계셔서 그분의 폐에 숨을 넣어주셨어요. 이사야 42장 5절에 보면 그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 첫 숨 이전에도 그리고 몇 번 숨을 쉴 때마다 하나님은 그분의 삶의 세밀한 부분까지 친히 관여하셨습니다. 마치 지금 우리의 삶의 세밀한 부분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관계하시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모태에서 우리를 멋지게 디자인하시고 또 하나로 촘촘하게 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숨을 거둘 그때에도 성령님께서 그곳에 계셔서 우리를 사랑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곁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에게나 똑같이 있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서의 우리 짧은 인생의 모든 순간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분에게 중요한 존재들입니다. 인생에 남아있는 매일매일, 그리고 그 너머에 있을 삶을 기대하면서 호흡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시편 150편 6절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친히 관여하신다는 사실이 여러분과 저에게 어떤 희망을 줍니까? 어떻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창조의 하나님, 저를 창조해 주셔서 숨결을 불어넣어 주시고 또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인생의 슬픔과 상실 속에서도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멘.